자, 이 그림은 장례식장에 간 황금장미 천사예요. 그러니까 죽은 영가 천도하는 그림이다 이거예요. 굉장히 한스럽고 아프게 죽은 영가가 있는 아기나 그런 아픈 영혼을 달래고 싶어. 예를 들어 내가 약혼만 했는데 죽었어. 또는 단둘이 살다가 외로이 쓸쓸히 죽었어. 이런 아픈 영혼을 달래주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그 아픈 영혼을 위해서 그 사람의 이름으로 사면 그 사람이 이걸 통해서 천도되고 아픈 마음 치유될 수 있도록 영체님을 넣은 그림이죠. 그래서 장례식장에 간 황금천사들이라고, 이 황금천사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죽은 이를 위한 헌정입니다. 헌정하는 황금천사예요. 죽은 이에게 헌정하는 황금천사. 장례식장에 간 황금천사입니다.